우리나라가 오이시디의 디지털 정부 평가에서 세계 일 위를 차지한 거 알고 있지? 그만큼 우리나라 디지털 정부는 훌륭한데 여기에 한 발짝 더 나아가기로 했어. 먼저 행정서비스를 신청할 때 내야 하는 서류를 없애기로 했어. 연말까지 사백이십여 개 행정서비스를 대상으로 시작하는데 삼 년 동안 총 천사백구십팔 개 적용해. 여기에 백십 년 만의 혁신, 인감증명 제도도 바꾸기로 했어. 불필요한 인감증명을 줄이고 디지털 인감으로 전환하는 거지. 간단한 업무 하나 보자고 일일이 서류를 떼야 했던 과거는 이제 안녕. 디지털 혁신 덕택에 아플 때 진료받기도 편해져. 지난 십이월 연휴 때나 휴일, 밤에 아프거나 병원에 가기 어려운 분들은 비대면 진료를 이용할 수 있도록 했는데 앞으로 비대면 진료를 더 활성화한다고 해. 하나 더, 이미 국민 여가 문화가 된 게임. 삼월 이십이일부터는 억울하게 피해 입지 않도록 게임 속 아이템 확률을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했어. 정당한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야. 또 피해를 입으면 소송을 거치지 않아도 보상받도록 제도를 고쳤어. 디지털 혁신과 발빠른 대응으로 다가오는 더 편리하고 공정한 미래 기대해도 좋아.